자, 안녕하세요. 오늘 프론톤 버스 이천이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에 만버스 여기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 현대 유니버스 이천십구입니다.
오빠 잠깐만 줘봐.
자, 저희 오늘 만버스 씨엔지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일어나.
어, 일단
언니 일어나.
어, 잠깐만요. 자, 아, 이, 아, 그리고 제가 그 비모드랑 그런 게 있어요. 잠시만요. 자, 칠백칠 번 만버스입니다. 이거 비 오면서 맞, 맞은 것도 이렇게 현실처럼 구현하고, 그리고 후진할 때 이렇게 까, 이 비상등 이것도 이렇게 잘 고, 이것도 이렇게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탔을 때 이런 것까지 구현 잘 해놨어.
잡아.
이천이십까지 나온 건 저, 몰랐어요, 저. 자, 모두 탔습니다. 자, 출발, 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소리 더 커야 돼.
자, 소, 소리 좀 올릴게요. 오, 빗물 소리까지 구현해놨네요.
옛날 생각도 안 하는 기회가.
옆으로 이렇게 해서 와,
내 핸드폰은 어디 갔어?
오,
아니, 예연이 핸드폰.
오,
몰라요. 제가 전화해봤는데 소리도 안 나던데. 언니 일어나.
그래서 어, 이제 이쪽 아.
나나나나나.
자, 나중에 현대 유니버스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두 번씩이나 리뷰하냐면요. 그 제가 그 한 건 첫 번째로 이거 리뷰했었던 거는 고속도로 주행하는 거였는데 이번에 이천이십으로 해봤는데 이게 되더라고요. 이천이십. 그래서 이걸로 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뭐해?
자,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일어나.
빗물소리까지 잘 구현해놨으니까 이거 진 고퀄이네요.
짠,
또 줄이고 이렇게
입니다.
그러면요, 충전 좀 하겠습니다.
깨워봐요.
충전기 어디?
언니 좀 깨워봐요. 언니가.
아, 아, 모르겠네.
네.
어쨌든
언니가 니네 옷이니?
네.
언니가 니네 거?
출발.
이건, 이건 뭐야?
이거 제 바지요.
근데 왜 이렇게 홀딱 뒤집어 놨대야?
할머니 근데 아, 여기.
어, 누구 내릴 건가 봐요?
예연아, 너 핸드폰 어딨어? 네 엄마가 전화, 여기 있네.
다, 다.
전화도 모르겠네.
언니 일어나.
여기 경적이, 경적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 유니버스는 막 두두두두두두두 이런 소리 나요.
지금 뭐 해놨어요, 언니 핸드폰은?
전화 왔나 봐.
언니 일어나.
지금 일어나야 돼.
어. 자, 이렇게 가서, 어. 근데 만버스 이게 속도가 빠르네요. 어. 아니야, 이거 만버스 하실 분은 이천이십으로 하세요. 그래야 이게 돼요. 어. 내릴 사람이 많네요. 와, 힘도 센다. 자, 앞으로 계속. 만약 이 만버스 그 육십오 번이었나? 그거는 실제로 만버스가 운행, 하, 만버스가 운행했었어요. 운행한대요. 그. 맞다.
오빠 이거 신기하다.
헤드라이트도 필수인데.
뭐냐면 봐봐, 분홍색에서 일단 시작했잖아. 갑자기 이걸로 바뀌면서 이렇게 이렇게.
아이쿠. 아. 자, 이러, 불빛은 이렇게 되네요. 어.
오,
와, 똑똑 소리 봐.
오늘 뽕으로 살면서 왔겠지? 빨리 가서 또 살까? 어, 너무 기대된다. 치약도 넣어놓고. 언니만 못 쓰게 할 거야. 뭐? 언니 말고는. 그 어린애들만 주는 거야.
왜? 그래? 그러면 오빠는?
문 닫고.
오빠도 당연히 못 쓰지. 초등학교인데.
언니는 초등학교인데 언니는 아직,
자, 이제 가겠습니다.
해도 돼.
아직은 어려.
키가 콩 같으니까 걔랑. 언니 자기 진짜 유연한데 여기만 피부에
그냥 접은 거야.
나도 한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나요?
이, 삼, 오, 팔, 칠, 육. 언니 우리 회사 놀이 하자.
자, 입구로 가면 이런 느낌.
응?
그래. 내가 사장할게.
그래.
응, 이거 배짱 똑 풀어거라.
네. 어?
어,
근데, 어, 안녕하세요, 회장님.
이, 삼, 오,
회장님, 요거, 요거 하세요?
많죠, 이거. 와, 잘 구현했네.
어? 오?
이거 도대체 누가 만든 건가요?
근데 나는 그거 매니저.
아이쿠.
어, 안녕하세요. 요것도 풀어야 합니다.
네.
으아!
안녕하세요. 요거 계약서 어떻게 할 건지 써주세요.
어어어, 어, 어렵다.
어, 여기 좀 건전지 좀 빌려줄 수 있어요?
어, 마지막 역이네요, 이제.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어!
일, 삼, 오, 팔, 칠, 육, 어? 영. 검색 다 됐어요, 손님.
내가 해볼게요.
와.
됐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 사가지고 여기 오 이렇게 이렇게 써가지고 요거 누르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삼, 네, 삼,
커피 먹으세요.
아직 사람이 많아. 내려야 되는. 계속 저렇게 <laughs> 내려요.
여보세요?
일단 이건 저상버스예요.
산 속에 숨었어.
어.
그런 느낌이 좋네요.
잠깐만요.
나중에는 디젤도 리뷰할게요.
제가 써볼게요.
네 언니는
똑같은데, 일단 똑같아요.
배터리 갈으세요.
경로는.
저녁에 안 자고 있는데 전화인데.
아리랑 아리랑. 이제 추석이 옵니다. 추석 주세요. 자기야 요거요.
잠깐만요.
다 됐습니다, 일단.
파일에 여기 여기도 풀어주세요.
뭐라 뭐라 그러는데 자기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주차해서 주차하도록 하겠습니다.
펜을 갖다 놓고. 응.
진짜 아니?
등은 어떨까요?
아, 아,
어, 작다 너무.
오, 이거 일 더하기
들어오세요 해야지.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네, 제가 오늘 뭐 드릴 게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 저는 한 개 떠주세요. 꽃같이. 아, 뭐야. 삼 단계니까
자, 이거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한복 입는 걸 찾아야 되구나. 어, 찾았다.
내가 쳐볼까?
됐다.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야,
안녕.
하지 마.